그분께서 <laughs> 결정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2016년 봄, 무엇보다 대세 키워드로 떠오른 스몰 웨딩. 스몰 웨딩이 아니라 빅데이터 기반 긍정 부정어들을 살펴봤습니다. 긍부정 그래프는 이런 식의 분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. 한 10% 정도의 사람들은 그래도 아직도 스몰 웨딩에 대한 걱정 혹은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데요. 긍정어들을 먼저 살펴볼게요. 꿈꾸다, 즐기다, 대세, 특별하다, 선호하다. 사람들이 그만큼 스몰 웨딩을 하고 싶다라는 기대감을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 싶고요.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것들을 극복해서 멋진 스몰 웨딩으로 만들 것이냐, 이 부정어를 피한다면 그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복잡하다, 어렵다, 아쉽다, 오히려 이게 형식적이다, 정신없다, 만만하지 않다, 아쉽다. 그리고 눈에 띄는 키워드는 아수라장이다. 아직까지 정돈되지 못한 어떤 스몰 웨딩의 그 모습을 표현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. 준비를 차근차근 잘 하시고 스드메 잘 섭외하셔서 무엇보다 보여주기식의 스몰 웨딩이 아니라 정말 주변 분들과 함께 기억에 남는 행사가 될 수 있는 의미 있는 스몰 웨딩, 이런 부정어들만을 극복하신다면 아주 훌륭한 결혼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? 그럼 상진님은요?
저는요, 그분께서 <laughs> 결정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